안녕하세요. 매직코인입니다. 오늘은 애니버스 코인 호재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영상 시작에 앞서 저희 매직코인은 평생 무료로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 투자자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힘드신 분들은 본문 또는 고정 댓글란으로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애니버스 코인은 이천십구 년에 설립, 애니버스 테마파크 플랫폼에서 사용자의 참여를 보상하기 위해 설계되었는데, 사용자가 비디오나 게임, 쇼핑, DeFi 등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며 경험하고 애니버스 메타버스의 생태계에서 경험을 보상받을 수 있는 이투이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전망과 호재를 살펴보면 글로벌 애니메이션 아이피로 자리 잡은 애니버스의 라바 캐릭터는 백구십여 개국에서 애니메이션 시리즈로 방송되었으며 수많은 쓰리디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어 이를 통해서 교육 컨텐츠, 모바일 게임, 테마파크 등에서 아이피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년간의 애니메이션 노하우와 전세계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컨텐츠 테마파크 플랫폼을 구축하였고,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하여 계약에 따른 이익의 공유를 투명하게 높였습니다. 지난 시세를 살펴보면 앞에서 거래량을 터뜨려 팔십 퍼센트 가까이 가격을 올려놓고는 상방에서 지지를 하면서 나오는 매물을 모두 먹어치운 모습인데, 그렇게 한 달간 사백 퍼센트가량을 올렸던 종목입니다. 유월 말부터 상승한 이유에 대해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지난 삼월 세계 최고 엔에프티 오픈시에 라바 피에프피 엔에프티 일만여 종을 론칭했고 완판을 기록하여 최초 판매 이후에도 체계적 보상 시스템으로 높은 수준의 거래량을 유지 중이며 오픈시 클레이튼 부분 거래량 일 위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또 지난 오월엔 라바 피에프피 엔에프티 staking 서비스도 출시하며 라바 엔에프티 보유자는 엔에프티를 staking하여 클레이튼 기반으로 보상을 받고 staking 서비스 오픈 일주일 만에 자체 swap 서비스도 출시하여 프로젝트로 확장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주목해야 할 점은 최근 애니버스와 모 대기업이 파트너십을 구상하고 있다는 내용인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얼른 주워 담으셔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저희는 이런 정보들을 입수하여 무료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은 평생 무료로 운영하니 본문 또는 고정 댓글란 링크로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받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